과부 사정, 호라비가 안다고 오갈 데 없는 주인 아줌마가 안타까워 보였습니다. 그렇게 술 한 잔 마시다 보니 취해 맨정신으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생겨나고 말았습니다. 옥탑방을 얻어 혼자 살고 있는 서른 중반의 노총각입니다. 하던 사업이 망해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일하면서 버티고 버텼지만 형편은 나아질 기미는 보이지 않았고 나이가 있어 그런지 제대로 된 직장엔 취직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다 부모님은 우리 아들 장가갈 때 조그마한 아파트라도 한 채 해준다며 적금을 들고 있었는데 그 돈을 사정사정에 받아다 코인으로 다 날려먹었습니다. 이후 옥탑방으로 이사를 했는데 집주인은 올해 쉰 살의 과부였습니다. 삼 층 과부 주인 아줌마는 딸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혼자서 일 층에 슈퍼를 하고 있었고 밥 먹고 사는 데는 충분해 보였습니다. 밤에 출출해서 마땅히 먹을 거리가 없어 라면을 사러 갔더니 주인 아줌마는 또 라면이야. 옥탑방 올라가 있어. 내가 김치라도 가져다 줄게. 네, 감사합니다. 라면을 사들고 나오려는 날 다시 불러 세운다. 저기 날씨도 더운데 나랑 맥주나 한잔 할래? 저랑요. 호호, 그럼 여기 총각 말고 누가 있어? 저야 남아 도는 게 시간인데 언제든지 옥상으로 오세요. 그래, 잠시만 기다려. 나는 방문을 열어둔 채 그녀가 오기만을 기다린다. 그러고는 평소보다 가게 문을 일찍 닫고 김치랑 마른 안주 그리고 캔맥주 한 묶음을 가져왔습니다. 편하게 술 한잔 할 사람이 없다면서요. 옥상 평상에 마주 앉아 둘이서 맥주를 한잔 했죠. 과부 사정, 호라비가 안다고 오갈 데 없는 주인 아줌마가 안타까워 보였습니다. 그렇게 술 한잔 마시다 보니 취해 맨정신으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생겨나고 말았습니다. 바로 아줌마랑 하룻밤을 보내고 말았죠. 아무튼 아줌마의 남자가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아줌마는 매일 옥탑방으로 찾아왔고 아침, 점심, 저녁까지 챙겨주면서 몸에 좋다는 보약까지 챙겨주었습니다. 그러고 매번 아줌마가 나한테 하는 말, 좋은 건 못해줘도 먹고 살게는 해줄게. 걱정하지 마. 놀고 먹어도 괜찮다는 소리였습니다. 이후 이 년 동안 그녀가 운영하는 슈퍼마켓 문을 열고 닫는 일을 하며 용돈을 받아 생활을 하는 셔터맨이 되었죠. 그러고 하나뿐인 외동딸이 내년이면 결혼을 합니다. 자기야, 우리 딸 시집 가면 삼 층 안방으로 들어와 살아. 그녀에게 살림 차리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솔직히 내 형편에 아줌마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결혼한다고 부모님께 인사시키기도 지금이라도 헤어져야 할지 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자의 인생은 삼십 대 중반 즈음이 되고서야 어느 정도의 윤곽이 나온다죠. 특출나게 학력 좋은 사람이 아닌 고만고만했던 난 이십 대 중후반에 직장에 취업하고 삼십 대 초반에는 직장의 환경이 어떻고 연봉과 대우가 어떻고 그러다 사업을 한답시고 대출까지 받아 의욕 넘치게 시작했다가 다 말아먹고 연애, 결혼, 출산까지 포기하고 사는 삼십 대 중반의 남자입니다. 그러다 유월 말 친구들과 술 한잔 하면서 사는 이야기하다가 친구 녀석 하나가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고 투자를 권유하더군요. 당시 부모님이 전세집이라도 마련하라며 주신 돈 일억 원이 있었고 제 친한 친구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넘겼습니다. 그러다가 이 친구를 다시 만난 게 팔월 중순. 코인 투자로 번 돈이라며 휴대폰으로 계좌 잔고를 보여주는데 오억이 현금으로 있네요. 참고로 이 친구 놈은 한 회사에 정착하지 못하고 잦은 이직을 반복하다가 지금은 특별한 직업도 없습니다. 대체 무슨 재주로 돈을 벌었나 했더니 코인 이야기를 들려주네요. 솔직히 직업도 없는 친구가 오억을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는 걸 보니 그때부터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인터넷에서는 누가 갑자기 수백억대 벼락부자가 됐다고 하고 실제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둘씩 얼마를 벌었다 떠들기 시작합니다. 식당에 앉기만 하면 다들 코인 이야기로 바쁘던 때가 있었죠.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주위에서 이야기를 많이 들으며 저도 솔깃해져 갔습니다. 한 오백만 원 정도만 사볼까. 오르면 팔고 다시 하고 하면서 한 달에 오백만 원 정도를 벌었네요. 우와, 이건 뭐 딴 세상이었죠. 너무나도 재밌습니다. 게임 같기도 하고 돈 버는 게 참 쉬웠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가 지났는데 여전히 코인은 불기둥이었습니다. 그 코인하는 친구와 점심을 먹었는데 역시나 코인 이야기를 신나게 합니다. 블록체인의 미래가 밝다. 앞으로는 세상이 토큰화 될 거다. 주로 이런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주변엔 온통 긍정적인 얘기들과 코인 투자가 한 달 만에 백 퍼센트 수익을 냈으니 세상이 온통 내 편처럼 느껴졌죠. 이번엔 이천만 원 정도만 사볼까. 그러고 열 배 올라가면 이억이 되네. 흠, 그 정도로 인생 역전하기엔 너무 적은데. 만약 일억 정도를 사서 열 배 올라가면 십억이 되지. 이 정도면 지방도시의 원룸 건물 하나 사서 임대료 받으며 평생 놀고 먹을 수 있겠군. 이따위 생각들을 하며 공원을 거닐었습니다. 욕심이 났습니다.
마음속에 욕심과 초조함 그리고 욕망으로 가득했습니다. 지금은 생각이 아닌 행동으로 옮길 때다. 부자들은 결코 대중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이 기회다 하며 자기 합리화를 하고 더욱 용기를 냈죠. 결국 일억 원을 투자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코인이나 블록체인이라는 게 뭔지 잘 이해하지도 못했고 어떤 가치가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냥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비싸게 사줄 호구를 기대하며 샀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삼 개월 정도가 지나서 오천만 원이 넘게 손실을 보고 원금만 회복하면 그만둬야지 하는 욕심으로 계속해서 코인에 투자했다가 그마저도 반의 반 토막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삶의 어두운 터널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몇 달째 우두커니 집에만 있었죠. 시간이 너무 많아 요일 개념도 없어졌어요. 오늘이 금요일인지 토요일인지조차 모를 정도였거든요. 세상과 단절하고 지냈습니다. 그렇게 월세도 못 내는 상황에 보증금마저 다 까먹고 형편에 맞는 방을 알아보다 보증금 백만 원에 월 이십만 원 하는 옥탑방 생활이 시작되었죠. 주인집 아주머니는 일 층에서 슈퍼를 하시면서 삼 층에 사시는데 스물여섯 살 딸과 둘이 사시대요. 원래는 주인집이 여자 둘이 사는 집이라 여자한테만 세 주려고 하셨다는데 부동산에서 하도 사정사정을 해서 한번 보자 했더니 웬 멀끔하게 생긴 총각이 너무 안쓰러웠다고 하면서 집세도 깎아주셨다죠. 사업이 망했다고 인생까지 망한 건 아니라며 밥은 어떻게 해먹냐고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밑반찬 하시면 꼭 제 몫까지 챙겨주셨고요. 그러다 술 마시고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고 한 번, 두 번이 세 번, 네 번으로 이어지면서 사귄 지가 벌써 햇수로 삼 년째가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내 이름으로 된 상해보험까지 들어주고 매일 집에만 있으면 몸 상한다며 삼 개월짜리 헬스장도 등록해주고 물론 용돈도 챙겨줍니다. 내 형편에 아줌마만한 사람도 없습니다. 결혼하기엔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헤어지기는 싫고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